과거 일제로부터 독립하고 나서 이래로 지금까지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는 경제와 사회, 정치를 비롯한 전반부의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었으며 세계의 경제권 10위권이라는 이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불안한 것은 시시각각 변하는 이 경제의 상황, 즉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경제의 재앙들로 인하여, 즉 그 경제의 재앙들은 우리의 삶으로 연결되어 우리를 위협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경제의 재앙이야말로 그야말로 사람들이 먹고 마셔야 할 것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4년 전 송파 세 모녀 자살이라는 제목으로 연일 뉴스에 보도된 사건이 있는데 혹시 아십니까? 2014년 2월 송파구에 사는 세 모녀가 큰딸의 만성질환과 어머니의 실직으로 인한 극심한 생활고로 시달리다가 정말 죄송합니다라는 이 메모지 한 장 남겨놓고 전재산인 현금 70만 원을 집세와 공감으로 놔두어 두고 번개탄을 피워 자살한 사건입니다. 그들은 부양 의무자 조건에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에 전혀 도움을 받지 못했으며 자살하기 3년 전부터 관공서에 복지 지원을 요청하였으나 대상 조건을 만족하지 못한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외면되어 왔습니다. 정말 열악하고 현실적인 상황 가운데 누구 하나 손 내미는 이가 없는 암담한 경제 상황 가운데 그녀가 자살을 택한 이유는 그녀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로 자녀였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만약 그녀가 자신의 우선순위를 자신에게 두었다면 그녀는 어떻게든 두 딸을 버리고 자신만을 어떻게 살 수 있는 길을 모색했겠지만 그녀는 어디까지나 자신의 자녀들과 함께 살기 위해 노력하는 한 어머니였기 때문에 도저히 함께 살 길이 보이지 않아 이 고통을 끝내기 위해 생각한 것이 바로 자살이라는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참 아주 비슷한 상황과 여건에 처해 있는 한 여인이 나오는데 바로 성경은 그녀를 사르밧 과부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당시 경제 상황은 이 송파 세 모녀가 처한 상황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아합 왕과 아사벨이 통치하고 있던 시기였는데 그가 통치했던 이 이스라엘은 무려 3년 6개월이라는 비가 오지 않는 큰 재앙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온 지면이 갈라지고 강들은 말라져 버렸으며 사람과 짐승들은 식물을 얻지 못하여 죽음에 이르는 무서운 경제공황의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경제의 재앙의 원인은 다름 아닌 아합과 아사벨이 우상을 숭배하는 죄와 백성들의 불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나오는 그녀 또한 12절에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라고 말하였듯이 그녀 또한 이 경제재앙으로 인해 죽음에 이르는 막다른 골목까지 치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은 앞서 말한 송파 세 모녀 사건과 다름없는 결과로 나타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끝을 그녀들과 다른, 더 나아가 그 아들과 그 가문이 살 수 있는 길로 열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자녀가 아닌 다른 것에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하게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에 그녀는 삶의 우선순위를 두었길래 그런 열악한 상황 속, 정말 암담하여 더 이상 살아갈 길이 없는 분명한 상황 속에 생존의 길을 모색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시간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도의 삶의 우선순위를 먼저 무엇에 두어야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지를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도의 삶의 우선순위는 나 자신보다 먼저 하나님과 그 말씀을 찾음으로써 그 후에 살아갈 방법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다 함께 8절부터 14절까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서 머물라. 그곳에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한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지고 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줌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돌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거니와 먼저 그것을 나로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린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삽과 아사벨 그리고 백성들의 우상 숭배로 인하여서 3년 반 동안 가뭄을 엘리야 통해 선포케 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를 이러한 왕들의 핍박으로부터 피신하기 위하여 그릿 시내로 인도하셨으며 까마귀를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릿 시냇물조차 말라버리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임하사 그를 시돈에 속한 사르밧이란 곳으로 이동할 것과 한 과부를 만나 음식을 얻을 것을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사르밧은 두로와 시돈의 중간에 위치한 곳으로 당시 이스라엘 왕후가 되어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다녔던 이세벨의 아버지가 다스리는 이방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엘리야를 보고 가뭄 동안, 그것도 이방 여인, 그것도 가장 사회적 경제적 지위가 열악한 그 과부에게 바로 음식을 요구하라는, 좀 더 쉽게 말하면 빌붙어 있으라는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엘리야 입장에서는 자신의 머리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지만 하나님 편에서 본다면 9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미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과부가 자신의 원하는 그 뜻대로 행동할 것을 계획해 놓으셨던 하나님의 구속 경륜을 엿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순종하여 사르밧에 도착한 엘리야의 눈에 들어온 것은 떡을 굽기 위하여 땔감을 주우러 다니는 행색이 초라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가 만약 부유하였다면 종을 시켜서 땔감을 주웠겠지만 어디까지나 그녀는 그럴 형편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녀를 향하여 엘리야가 이르기를 10절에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과부의 입장에서 볼 때 그야말로 황당하지 않겠습니까? 생면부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엘리야를, 그것도 엘리야 입장에서 볼 때 이방 여인이었던 것처럼 과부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방인 엘리야, 그것도 전혀 알지 못하는 다른 신을 섬기는 선지자가 와서 이 가뭄으로 인하여 정말이지 물 한 잔 너무나 귀한 이때에 물을 달라고 하니 그야말로 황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런 방언하지 않고 11절에 물을 가지러 갔습니다. 이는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그 여인의 마음을 움직이신 놀라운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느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에 그치지 않고 11절에 바로 엘리야가 떡 한 조각까지 요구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물을 달라고 했을 때까지만 해도 그녀는 어찌 보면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데려가 갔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급기야 자신의 손에 있는 그 작은 가루, 정말 한 줌의 떡밖에 되지 않는 그 가루마저 달라는 요구하는 엘리야 선지자를 향해 그녀는 열악한 상황과 절박한 심정으로 12절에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의 가루 한 움큼과 병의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돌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 죽으리라고 소리쳤던 것입니다. 그녀에게 엘리야의 떡 한 조각의 이 요청은 그녀의 마지막에 모든 것을 요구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자식을 두고 있는 한 여인에게 그야말로 지나치리만큼 가혹한 요구였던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혼란에 빠져 있는 그녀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하고 진정시키며 먼저 나를 위해 떡을 만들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해 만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보통 상식적으로 떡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떡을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과부와 아들이 먼저 먹고 그 남는 것으로 손님을 대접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엘리야는 그 우선순위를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신으로 둘 것을 분명하게 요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4절을 통해 말하기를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한 것입니다. 과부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야 황당무계한 말, 그야말로 전형적으로 사기치는 사람들이 하는 말들 아니겠습니까? 그야말로 뭐 이런 사람이 있냐 하면서 침 한번 뱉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음에도 될 법했지만 그 과부는 그 끝까지 엘리야의 말을 경청하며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전혀 다른 방법을 깨닫게 하셨던 것입니다. 제가 심방을 갔을 때 한 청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 청년은 이 모태신앙으로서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자라면서 어머니의 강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렸고 행사에 참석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직장 문제로 인하여서 이 지방을 다니면서 그의 방황이 시작됐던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잘 안 되고 이제 다시 짐을 싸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 바로 그 찰나에 그 어머니께서는 저에게 심방을 부탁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방황한 모습을 타일러 달라고 친히 저희를 불러가지고 얘기하셨던 그 상황 가운데 그 청년은 발끈하며 내가 분명히 교회를 나가고 예배를 분명히 드리고 있는데 뭐가 방황이냐며 반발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조용히 지켜보고 있던 저는 아주 간단한 질문을 그 친구에게 했습니다. 그것은 저번 주 설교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꿀먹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다시 질문하기를 정말 한 단어라도 좋으니까 그날 들은 거 있으면 그냥 이야기든 예시든 하나든만이라도 얘기해 보십시오 라고 얘기했더니 얼굴이 빨개지면서 그제서야 본인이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는 것, 그야말로 말씀을 듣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상황, 힘들고 지친 상황에 우리의 피곤한 육신을 이끌고 예배 나와 드리는 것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배자를 물론 바라십니다. 그러나 이 예배 자리에 나와 그냥 몸만 나오기만 하고 여전히 그 설교의 시간에 자신이 좋아하는 딴 생각을 하거나 자신의 현재 처해져 있는 상황과 처리를 고민하고 걱정한다면 그것은 말만 예배를 우선순위 둔 것이지 여전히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우선순위 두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꼭 이렇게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하는 기도 제목은 바로 하나님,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더 잘 믿겠습니다. 이것만 성공해 주시면 제가 더 헌금하겠습니다라는, 그야말로 하나님을 자신의 도구로 삼는 주객전도의 기도를 드리는 죄를 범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뿐이겠습니까? 더 나아가 자신의 잣대로 두고 설교가 맞지 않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말씀 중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큰 죄를 저질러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 자신의 상황 아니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찾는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선포되는 것을 집중하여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나아가고 살아갈 방법을 이 말씀을 통해 반드시 허락해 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방금 그 깨달은 청년, 그 이유가 혹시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보통 담임 목사님께서 궁금해하시는데 그 뒤에 말씀을 아주 잘 듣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뺀질뺀질했던 친구였기 때문에. 하지만 확실히 달라진 모습으로 말씀에 집중하여 예배의 우선순위를 두더니 정말 신기하게도 아주 좋은 것은 아니지만 취업을 하고 이 경향 안에 아름다운 청년과 만나 믿음의 가정을 꾸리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멘이지 않습니까? 오직 내 자신을 위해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 취향을 우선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의 삶의 최우선으로 두어 진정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깨달으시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성도는 삶의 우선순위를 나 자신의 뜻보다 먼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그 후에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 다 함께 15절에서 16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가 가서 아멘. 이러한 엘리야의 선지자의 말을 들은 그녀는 그 즉시 엘리야의 말대로 행동했습니다. 물론 이 믿음은 그녀가 본인 행동을 통해 얻어낸 자생적인 믿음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구조를 통해 예비 놓으시고 실행하시는 하나님과 성령님의 작용이 있었지만 어쨌든 그녀는 엘리야의 말을 듣고 자신과 자신의 아들에게 삶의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과 그 말씀에 초점을 맞춘 것입니다.
또한 그녀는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생각하지 못한 방법, 즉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때 돈 많은 부자가 도움을 줘서 식량과 물을 준다던가 또는 물질을 받는다는 인간적인 방법이 아닌 지극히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생존의 법칙을 굳게 믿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이 마지막 가루를 떡으로 만들어 엘리야에게 주는 것을 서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풍성한 축복으로 돌아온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15절과 16절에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했더니 그와 엘리야의 그의 식구가 여러 날을 먹었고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한 것입니다. 여기 식구는 그녀와 그의 아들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그녀의 집을 뜻하는 것으로 그녀의 집에 있던 모든 사람들, 곧 그녀의 가족, 친척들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한 조각도 되지 않았던 그 떡은 이제 여러 날을 먹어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후 열왕기상 18장을 볼 때에 엘리야가 그 과부의 집에 거한 기간을 대략적으로 추산해 봤을 때 3년이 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와 그 식구는 무려 3년이란 시간 동안에 말 그대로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초자연적 개입과 역사를 체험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연상케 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 이적들은 결코 호기심 어린 사람들의 흥을 돕기 위한 마술적 과시가 아니라 성령의 이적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진실성을 입증하시는 바로 그분의 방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그 뜻대로 행하였을 때 그 말씀이 현실적으로 분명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기름에 없어지지 않는 이적들을 통하여 그들에게 친히 체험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부에게 엘리야를 통한 마지막 떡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그녀의 모든 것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두시는지를 보고 바르게 행동하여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주시기 위한 방편으로 어디까지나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예전에 돈이 많았던 한 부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금으로 다 바꿔 이 자신의 집의 뒷동산 고목나무 밑에 묻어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세 아들에게 이것을 물려줘야 되는데 자신이 가장 진실하고 효를 아는 아들에게 물려주기를 그 국리를 아주 강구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때마침 그 세 아들에게는 각각 금지옥엽하는 젖먹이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우는 맏아들을 불러 떨리는 음성으로 조심스럽게 말하기를, 아들아, 내가 죽을 병에 걸려 얼마 못 살 것 같은데 점을 보니 너의 자식을 뒷동산 고목나무 밑에 묻으면 내가 산다고 하더라 라고 정중하게 부탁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큰아들이 늙은이가 망령이 나도 무분수지 다 죽어가는 아버지를 살리자고 내 귀한 아들을 죽일 수 없습니다라고 화를 내며 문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둘째 아들을 불러 큰아들에게 말했던 것 했더니 둘째 아들 역시 아버지를 살리고 싶은 마음은 너무나 굴뚝 같습니다. 그러나 제 자식을 아버지를 위해 묻을 수는 없습니다라고 정중하게 거절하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제 막내 아들을 불러 형들에게 일러준 말을 했더니 막내는 조용히 한참 동안 눈물을 흘리며 자식은 또 낳으면 되지만 아버지는 돌아가시면 영영 볼 수 없으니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집으로 돌아왔다 합니다. 그렇게 자는 아이를 보고 한참 울다 결단하고 아내와 고목나무 밑에 구덩이를 파고 있었는데 무엇이 걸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꺼내 열어보니 금덩어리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숲에 지켜보던 아버지가 가까이 와 내가 너희의 마음을 잘 알았다. 이것은 너희를 시험하기 위한 계획이었으니 그 금덩이로 열심히 잘 살거라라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희생하는 것은, 희생해달라고 한 것은 그 자식을 달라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 달라고 한 것에는 오히려 아버지가 주겠다라는 강한 의지가 이 얘기에 담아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십니다. 이 할 일 많은 경향의 방주에 몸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많은 것들을 요구하고 계십니까? 가장 기본적인 너무나 당연하게 드리는 감사의 십일조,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감당해왔던 보리떡 헌금부터 3대 후원 헌금, 또 지금 다시 새롭게 시작하고 있는 비전 헌금, 그뿐이겠습니까? 여러 부서에서 기관의 봉사에 또 그것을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제가 아는 한 청년은 이 연말정산에 헌금에 대한 기부금 영수증을 떼서 회사에 가져갔더니 회사 회계가 깜짝 놀라 불러가지고 진지하게 이렇게 사는 건 아닌 것 같다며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적당히 신앙생활하라고 조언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자신의 최고의 물질들을 드리고 헌신을 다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거듭 말씀을 주시고 권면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로 두도록 인도하시며 계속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주시기 위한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자신의 뜻을 우선순위 두시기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이룬 것을 움켜쥐며 이것만큼은 내가 드릴 수 없다라는 내 뜻을 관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움켜쥐고 있는 그것은 아마 이 땅의 마지막 떡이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 마지막 것이든 모든 것이든 하나님께서 바라시면 그것은 축복의 통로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 말씀의 삶의 우선순위 두어 순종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직 내 뜻에 순종하지 않고 오직 주시는 말씀을 그저 단순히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순종하는 것을 우리의 삶의 최우선으로 두어 진정 어려운 이 시기에 거듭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충만하게 누리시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헌신을 다짐하시는 4, 5, 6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97년도에 겪었던 국가통화기금 IMF 시대를 기억하십니까? 저는 좀 어렸었는데 아마 다들 그 시절을 피부로 겪어오셨던 분들이니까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12,000불의 소득이 순식간에 반토막이 내어 6,000불로 시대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고이자 저소득 시대, 그리하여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사회 전반에 걸쳐 고통의 회오리 바람이 불어왔던 시대입니다. 이로 인해 수없이 많은 가장들이 목숨을 끊어 가정이 파탄나기도 했고 사회 질서의 혼란들이 걷잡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던 시대였습니다. 지금은 또 어떻습니까? 실업난이 최고인 시대입니다. IMF보다 더 낮은 고용률로 인하여 그야말로 우리나라의 미래인 청년들이 일할 곳 없는 시대. 그러니 자연스럽게 부모에게 의존하고 그 부모는 등골이 휘어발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높아진 집값은 내려올 줄 모르고 집을 못 사서 결혼을 포기하거나 또는 일각에서 일본의 부동산 거품 현상들 들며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경제의 현 상황을 지적하기도 합니다. 경제는 그야말로 한치 앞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지금은 잘 살고 있는다 할지라도 언제 고통을 받을지 모르며, 아니 지금도 받고 있어 하루하루 허덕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분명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먼저 우리의 삶에 추구해야 할 삶의 우선순위를 확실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정하신 창조의 법칙이며 생존의 법칙이고 축복의 법칙, 그리고 우리가 이 험난하고 암난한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어려운 일을 당하면 정신 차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정지되어 혼란스럽게 행동합니다. 또 자포자기하고 낙심하여 선택하지 말아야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러한 절망과 낙심 순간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담담하게 요구하십니다. 내 손에 가지고 있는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지고 오라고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나 자신보다도 하나님과 그 말씀에 찾고 듣는데 전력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무너져 나가는 하늘에 솟아날 수 있는 구멍의 방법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내 뜻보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먹고 마시며 살아갈 수 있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축복을 더하실 것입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나보다 먼저 하나님께 두심으로 어렵고 험난한 이 세상 속에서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는 이 생존의 축복을 충만하게 누리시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